갤럭시 스마트폰을 쓰는 사람들이라면 새로운 업데이트 소식이 나올 때마다 약간 설레는 마음이 들지 않나요? 그런데 이번에는 특히 더 흥미로운 소식이 있어요. 삼성 갤럭시 사용자들에게 엄청난 소식이 들려왔거든요. 이제 최신 모델뿐만 아니라 조금 구형 모델까지도 삼성의 개인비서 서비스를 누릴 수 있게 된답니다. 바로 내달부터 시작될 원UI 7의 정식 배포 덕분이죠. 사실 좀 오래된 갤럭시 모델을 쓰고 있던 분들은 보통 새롭게 발표되는 기능들이 본인 폰에서는 지원되지 않는다는 아쉬움이 있었을 텐데요. 이번 업데이트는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될 정도로 모두에게 열려있는 소식이라 그런지 더 반갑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업데이트가 시작되면 본인의 갤럭시 폰이 원UI 7을 지원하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삼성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2021년에 출시된 몇 가지 모델까지도 원UI 7 설치가 가능하다고 하니 한번 꼭 체크해 봐야겠죠? 만약 지원된다면 바로 설정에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눌러 진행할 수 있어요. 이게 첫 번째 단계라 봐도 좋아요. 두 번째로 이 업데이트가 제공하는 큰 혜택 중 하나는 바로 빅스비 사용이 더 강화되었다는 점인데요. 이번 원UI 7은 단순히 음성명령을 듣고 반응하는 개인비서의 수준을 뛰어넘어서 사용자의 생활 패턴을 분석하고 개인화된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해요. 이를테면 평소 아침마다 날씨를 확인하고 뉴스 헤드라인을 보는 습관이 있다면 빅스비가 자동으로 아침에 이를 제안하며 스스로 실행할 수도 있죠. 진짜로 비서처럼 내 생활에 딱 맞춘 도움을 주는 셈이에요. 세 번째로 저전력 모드와 소프트웨어 최적화가 강화되면서 구형 스마트폰의 성능 부하를 덜어주는 부분도 기대할 만합니다. 사실 구형 모델로 넘어갈수록 업데이트를 하면 기능이 많아져서 배터리 소모가 심해질까 걱정이 되곤 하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최적화가 잘 되어 있어서 오히려 더 오래 쓸 수 있는 점이 특징이라고 해요. 네 번째로 이번 업데이트는 보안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보안 패치가 포함되어 해킹이나 정보 유출 위험도 줄일 수 있다고 하니 안심이 되겠죠. 특히 금융 앱이나 민감한 데이터를 다루는 경우 더 큰 안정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이번 업데이트가 삼성의 생태계와 더 조화를 이루도록 개선되었다는 점이에요. 즉, 갤럭시 탭이나 워치, ecosystem 안에 있는 다른 기기들과 연결성이 더욱 좋아진 거죠. 폰으로 봤던 내용을 이어서 태블릿에서 작업한다거나 워치로 핸드폰 알림을 확인하고 심지어 답장까지 쉽게 보낼 수 있으니 활용도가 확실히 높아질 겁니다. 이제 정리해 볼게요. 첫째, 업데이트를 확인하고 적용하기. 둘째, 더 강력해진 빅스비 활용하기. 셋째, 저전력 모드와 소프트웨어 최적화로 구형 스마트폰에서도 부드럽게 사용하기. 넷째, 강화된 보안으로 안심하고 스마트폰 활용하기. 다섯째, 삼성 생태계를 통해 기기 간 연결성과 활용도를 높이기. 이 다섯 가지가 이번 원UI 7 업데이트를 통해 누릴 수 있는 핵심 혜택이에요. 이제 구형 갤럭시를 쓰고 있었던 분들도 최신 기술의 혜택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죠. 나도 모르게 구형 스마트폰을 계속 사용하면서 살짝 느껴졌던 소외감. 이제는 조금 덜어내고 기능적으로 업그레이드된 스마트한 일상을 즐겨보세요. 앞으로 더 많은 가능성이 열릴 테니 이번 기회 꼭 놓치지 말고 활용해 보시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